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우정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액트 1-4 교차로입니다. 교차로는 레포드에서도 있었던 맵인데 뭐 많이 다르겠죠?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이 됐습니다 돌아온 악마 바짝 붙은 리드 무리를 피해 에반스버그 다리를 건너 파임 리빌 영역으로 탈출하세요 모든 청소부 살인자들 이렇게 체력을 가져갈게요 파밍 좀 하고 같은 총인데 이게 좀더 좋아요. 파이프 폭탄 전기 충격기 다 사주고 헬템 하나 사십니다. 자, 가 보도록 하죠. heading out we don't have another option it's this or swim well anyone got any better ideas so what say we get our sweet little patooties across that river over to team on route to blow george washington bridge we cannot delay do you copy let's do this 깜짝이야. 아, 이거, 뿌시는 건가 봐요. 오 네. 어, 앞에 바로 톨보이. 여기 왜 이렇게 많아? 뒤로. 파이프 하나 던져줄게요. 뒤에도, 뒤에도 던졌네? 이 앞으로 빨리 가야 될것 같아요. 느낌이. 느낌이 영 좋지가 않네요. 잘 따라오고 있어? 못 따라오는데? 다 같이 살아서 가야 돼요. 갑시다. 가야 되더라. 빨리 와. 빨리 와라, 빨리. 폴리 왜안 와? 폴리야 빨리 와라 빨리. 내가 가면 알아서 물려나? 온다 온다 온다. 헤리에오르 세요. 어디? 여기로. 뭐있지? 돈도 있다 돈도 파밍해주고 빨리 뛰어오라로여기고있지로리는 약간 공격 성향이 좀 커서 안와요 잘기 어. 군대가 왔어요. 군대 힘을 모으세요. 어, 다 와야 되나 봐요. 멀리 있는 건 조금 잘안맞네요 나가 주겠죠. 한약 먹어주고, 아, 와, 근데 어마 무시하게 많이 온다. 폴로사이트 아배 폭탄을 설치하거나 요걸로 아 내가 가야돼요 배는 내가 맞지 시작하자 너 혼자 가야되나? 너무 많은데? 오 포삼을 어, 피해 주고, 어피단다 여기 있으니까. 아 어, 열로 내려가는 건가 봐요. 타밍 해 주고, 여기 하칸터. 어디 어디 내려가는 곳 내려가는 곳다 아, 여기다. 비켜, 어, 여기 죠. 어, 여 약간 떠드택하는 기분 인데, 들어 와, 어, 위에 싸운다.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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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어딜 다시 돌아와야 된다고? 뭐 하네요, 도와 줘야 돼요. 아 여기가 이렇게 많아. 저저저저 이거 죽여야지 그래 그치 그치 왔던 길 다시 돌아가야죠 올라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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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다 살아있지 어디 여기 아 여기 위에 25초 25초 얘들아 빨리 와야 돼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지금. 아, 하필 저쪽이야. 18초. 가자, 가자, 가자. 10초밖에 안 남았어, 얘들아. 주면 죽어버렸어. 시네마틱인가? 어 좀비로 변하고 있어요. 열차 없네. 이게 메인 캐릭터, 캐릭터들인가봐요. 와, 이게 뭐야? 뜬 처음 보는데? 칼리. 칼리도 들어가야지 뭐지? 칼리는 안가네요 스팅어 어. 우 헤드샷 팀. 멋진 캐릭터네요. 어, 거의 대기실 아니야? 어, 그만. Uau! Wow.